공통수학까지는 되게 좋아요. 그런데 이게 이제 고등학생이 되잖아요. 그러면 대수, 미적분 이쪽은 거의 그냥 모의고사 문제들 위주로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, 왜냐하면 여기는 수능 과목이기 때문에 모의고사 기출이 되게 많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있는 문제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엔제로 대체하는, 엔제 뭔지 아시죠? 뭐 자이스토리 뭐 이런 기출문항들이 쫙 들어가 있는 그런 걸 엔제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요걸로 대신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니까 공통수학까지는 블랙라벨을 어, 잘 학습을 하면 우리가 모의고사 수능형 문제들에 대한 선행 그리고 심화 어, 그런 내용이 이제 공부가 되는 거예요. 네, 블랙라벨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교재 특징입니다.